가을의 기운이 완연해지는 절기 백로인 오늘 전국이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강원영동 북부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지면서 앞으로 120mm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중부와 제주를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낮에는 경남 남해안에 시간당 30mm 이상의 세찬 비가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영동 북부에는 120mm 이상, 강원 북부와 울릉도 독도에는 최고 80mm, 수도권과 그 밖의 지역에 5에서 60mm의 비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비와 함께 강풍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일 아침까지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특히 서해안 지역에 강풍특보가 내려지면서 내일 새벽까지 순간풍속 초속 20m 내외의 돌풍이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시설물 관리 잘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온 보겠습니다. 오늘 서울 한낮 기온 24도, 청주 25도 선에 머물면서 선선하겠고 전주와 대구 27도 보이겠습니다. 내일 오후에 서울 등 서쪽 지역부터 차차 맑아지겠고요. 남은 한 주간 이맘때 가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